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축구용입니다. 영상 전하기 전에 아시안컵 탈락으로 응원하셨던 분들 마음이 많이 안 좋으실 텐데 심심치 않은 위로의 말씀 전합니다. 캡틴 손흥민이 이끈 한국 대표팀이 아시안컵 결승 무대를 아쉽게도 밟지 못했습니다. 요르단전 경기장에선 지칠 대로 지쳐버린 손흥민과 한국 선수들만 보였을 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얼마나 허탈한지 손흥민의 표정은 많은 것을 설명하고 있었는데요. 손흥민은 카타르에서 곧바로 비행기에 올라 소속팀으로 돌아갔습니다. EPL에서 뛰고 있는 손흥민은 황희찬과 함께 8일 오전 1시경 비행기로 각각 토트넘과 울버햄튼으로 돌아갔죠. 곧바로 팀에 합류해 남은 일정을 뛰게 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이 자신의 심경을 SNS를 통해 꾹꾹 눌러 적은 메시지가 깜짝 공개되었습니다. 이에 한국 팬들은 물론이고 곧 캡틴을 만나게 될 토트넘 현지 팬들도 큰 관심을 나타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은퇴설 인터뷰에 대해 한준희 축구협회 부회장이 해석한 내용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 고백에 감동한 토트넘 현지 반응과 향후 손흥민 선수의 일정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만나러 가시죠. 구독 깜빡하신 형님 누님들 한번 눌러주고 가시죠. 손흥민은 요르단과의 4강전 탈락 후 울음을 억지로 참는 모습이 팬들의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마지막에 캡틴으로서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는 그의 의지가 보였는데요. 그리고 나서 손흥민이 했던 인터뷰가 한국 팬들에게 큰 파장을 일으켰죠. 손흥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앞으로 대표팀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다. 감독님께서 나를 더 이상 생각 안 하실 수도 있고 앞으로의 미래는 잘 모르기 때문이다. 이 인터뷰는 도저히 손흥민 선수의 성격상 먼저 나올 수 없는 인터뷰입니다. 사실 그 어떤 감독이 현 대표팀에 오더라도 손흥민을 배제시킬 가능성은 제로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한준희 축구협회 부회장은 이렇게 말했는데요. 손흥민 캐릭터를 미루어 봤을 때 먼저 은퇴하겠다. 이건 조금 생각하기 어려울 것 같다. 선을 그었다. 손흥민 선수가 발언한 기저의 이유는 대표팀의 운영, 체계 등에 경종을 울려주고 싶은 마음이 한켠에 있지 않았을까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무래도 대표팀 은퇴에 관한 많은 생각은 장거리 비행에 따른 피로도에 인해서 나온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사실 손흥민이 지금 은퇴해도 하나도 이상할 것은 없습니다. 그동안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을 이끈 유럽파 캡틴들도 이미 그런 계보를 이어왔기 때문입니다. 박지성 선수는 29살에 국가대표 은퇴를 했고 기성용 선수는 30살에 국가대표 은퇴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손흥민은 그들보다도 나이가 많은 현재 31살입니다. 물론 박지성, 기성용 두 명은 고질적인 무릎 부상으로 인한 빠른 은퇴였습니다. 하지만 유럽과 한국을 오가는 장기 비행으로 인한 피로 누적으로 부상이 악화된 케이스였죠. 손흥민이 유독 철강왕의 모습이라 인지하고 못하고 있지만 사실 지금 국대 은퇴해도 이상하지 않을 나이인 것입니다. 또한 이건 어쩌면 축구협회에 경종을 울리기 위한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예전에 리오넬 메시가 코파 아메리카 우승에 실패한 후 돌연 대표팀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르헨티나 축구협회에서 각종 부정부패와 비리 혐의가 드러나고 전부 개혁해버렸습니다. 약 3개월 후 메시는 대표팀에 복귀했죠. 메시는 아르헨티나 축구계에 수많은 문제가 있었다면서 자신이 직접 내부와 싸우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마 손흥민 선수도 메시처럼 현재 상황에 경종을 울리고 싶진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은 SNS로 자신의 심경을 올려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저도 읽으면서 가슴이 너무 아팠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대해 주셨던 아시안컵 대회를 치르면서 온통 경기에만 집중하다 보니 감사 인사가 너무 늦어졌습니다. 경기를 마치고 런던으로 돌아오는 발걸음이 무겁고 아쉬웠지만 잘 도착했습니다. 제가 주장으로서 부족했고 팀을 잘 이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정말 많은 사랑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대한민국 축구 선수임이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라고 적었죠. 손흥민 선수는 역시나 팬들을 먼저 생각하고 있고 자신의 책임이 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손흥민 선수에게는 마음이 쓰이고 아픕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곧바로 영국 현지 팬들에게도 전해지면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자신을 질책하고 있는 손흥민에게 과연 토트넘 현지 팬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현지 반응 살펴보시죠. 나는 주장으로서 부족했던 것 같아는 한국어에서는 약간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 사람들은 종종 무엇 무엇이 부족했다와 같이 부족했다고 말하며 패배와 실망의 상황에서 매우 흔히 사용하는 말이야. 부족하다는 표현보다는 겸손한 어투에 가까워. 한국어를 오역할까봐 친절히 설명해주는 현지 팬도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국제 토너먼트에서 탈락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힘든 일이었어. 그리고 그 패배는 확실히 손흥민의 책임이 아니었지. 2018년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획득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다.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세계 최고의 수준의 프리킥을 성공시켜 4강으로 끌고 갔는데 자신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남자. 손흥민은 자신에게 많은 것을 기대하며 책임을 전가하기보다는 기꺼이 책임을 지려고 하는 것 같아. 그는 결과와 자신에 대해 실망하고 있다. 그의 입장에서는 모두 이해할 수 있다. 손흥민은 자신이 충분히 잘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 이런 종류의 일이 예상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야. 손흥민 같은 선수는 자신이 충분히 잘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야. 토너먼트에서 우승했더라도 패스를 잘못하거나 1대1에서 실패한 것 등을 생각했을걸. 그런 것들이 그를 세계 정상급으로 만들고 열심히 훈련하게 하는 원동력이야. 사과할 필요는 없지만 항상 책임감을 가지고 스스로에게 가장 열심히 하는 선수, 정말 대단한 사람이고 좋은 일이 있을 거라 믿는다. 소니, 넌 모두를 자랑스럽게 했어. 나는 손흥민, 로메로, 메디슨으로 구성된 토트넘의 리더십 그룹에 매우 만족한다. 이 선수들이 클럽과 국가에 대한 열정과 열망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어.
클린스만은 환상적인 축구 선수였을지는 몰라도 감독으로는 정말 충격적이었다. 우리 손흥민에게 클린스만이 무슨 짓을 했는지 봐라. 손흥민은 더 이상 증명할 것이 없어야 한다. 조국과 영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축구선수이자 토트넘의 전설이자 역대 가장 유명한 축구선수 중 한 명이야. 그가 아주 어린 나이부터 자국뿐만이 아니라 전 대륙에서 엄청난 압박을 받아왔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침착한 태도를 유지하는 모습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그를 우상시하는 아시아 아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믿기지 않을 거야. 문화적인 문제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까지 어깨에 부담을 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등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토트넘 현지 팬들이 얼마나 손흥민을 먼저 생각해 주는지 저도 대본 쓰고 나레이션 하면서 많이 느꼈습니다. 또 한 번 가슴이 뭉클해지는군요. 그렇기에 여러분들에게 영국 토트넘 현지 팬들의 소식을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현재 손흥민 선수는 마음도 아프고 온몸도 다 아프고 근육도 욱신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토트넘에 도착한 손흥민은 이제는 또 소속팀의 캡틴으로서 책임감을 짊어지고 뛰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는 11일 EPL 23라운드에서 브라이튼을 상대해야만 합니다. 현재 토트넘은 승점 44점으로 5위에 안착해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는 한 경기 한 경기가 타이틀 레이스와 챔피언스리그 티켓과 직결되는 경기입니다. 물론 엔지 감독이 지친 손흥민을 벤치에서부터 시작하게 하려고 할 것 같은데요. 그러나 왠지 손흥민 선수는 더 소속팀에 집중하려고 선발 출장을 강행하려 할 것 같습니다. 휴식할 기회를 부여했을 때는 좀 쉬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가장 궁금하실 한국 대표팀의 다음 소집 일정을 알려드립니다. 3월에 열리는 태국과 2026 북중미 월드컵 2차 예선 3, 4차전 때입니다. 한국은 3월 21일 홈, 26일 원정으로 태국과 2연전을 치릅니다. 이 시기에 손흥민 선수와 대표팀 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두고 봐야겠네요. 이상 축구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눌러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소식과 분석으로 보답하겠습니다.